자, 얘 급수를 구하세요 그랬네. 자, 쌤이 여러 번 얘기했는데 급수는 우리 소거되는 수열, 소거되는 수열이야. 소거되는 수열하고 자, 등비급수하고 그리고 나중에 배울 정적분하고 이렇게 계산은 요 세 가지야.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건지를 봐야 돼. 지금 현재는 요렇게 두 가지가 주로 나오겠지. 그래? 소거되는 수열인지, 그러니까 부분분수 같은 거 말하는 거야. 중간에가 쫙 사라지는 거. 아니면 등비급수인지. 그 중에 찾아서 계산해 주면 돼. 딱 봐도 얘처럼 보이는 건 얘처럼 보일 수도, 뭐 이렇게 보일 수도 있네. n제곱이니까. 확인해 볼게. 자, 그러면 자, 분수니까 이거, 아, 그리고 우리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하고 뭐하고 같아 했어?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하고 같은 거지. 그래서 요 sn을 구해서 그것의 극한값을 구하는 게 급수를 구하는 것과 같은 거야. 그래서 sn, 그래서 이 합을 구해볼게. 그러면 잡아. 밑에 분수만 처리해본다. 2n제곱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2의 n 플러스 1제곱은 2의 n제곱 곱하기 2지. 플러스 1분의 1이야. 자, 이거 부분분수 처리해보면 요거 빼기 요거 2 곱하기 2의 n제곱 플러스 1 빼기 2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1에다가 저기 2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1 빼기 2 곱하기 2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앞에 2의 n제곱이네. 2의 n제곱 이렇게, 이거 2의 n제곱 왜 이렇게 썼어? 요거 2의 n제곱 앞에다 써준 거야. 2의 n제곱, 2의 n제곱. 자, 어쨌든 이렇게 됐어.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어떻게 돼? 1 뒤에 1은 없애지고 2의 n제곱 두 개에서 2의 n제곱 한 개 빼니까 2의 n제곱만 남아서, 아, 이렇게 약분되네. 요것만 남는 거네, 요것만. 그래서 저식은, 다시 저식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저거 하면 돼. 2의 n제곱 n에다 1부터 넣어보자. 1 넣어봤더니 3분의 1 마이너스 여기다 1 넣으면 2 곱하기 2의 1제곱 빼기 1분의 1 5분의 1이네. 플러스 2 넣으면 2의 제곱 2의 제곱 플러스 1분의 1 빼기 2의 세제곱 플러스 1분의 1이지. 여기 봐봐. 요게 2n 플러스 1제곱이잖아. 그 다음에 2의 세제곱 플러스 1분의 1 빼기 2의 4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가네. 쭉쭉쭉쭉 가서 마지막에는 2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1 빼기 2의 n 플러스 1제곱 빼기 1분의 1 이렇게 가는 거잖아. 아, 이렇게 이렇게 다 없어지네.
그렇지? 그래서 3분의 1하고 이것만 남는데 분모가 플러스인데 왜 마이너스야? 분모가 커지면 어떻게 돼? 얘 0 되지. 아, 그래서 3분의 1만 남았으니까 얘네들은 지금 3분의 1이 답이었겠네. 다시 한번 천천히 해봐.